공무원연금공단 강원지부 춘천 상록 봄내요술 풍선봉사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봄내요술 풍선봉사단은 이천십육 년 유월 강원지부에서 풍선아트 삼 개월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여덟 명의 단원으로 출발하여 오 년차 봉사활동을 지속하여 오고 있습니다.
병원이나 노인복지관, 화목원 등에서 풍선아트와 페이스 페인팅 봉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행사 시 만든 장식 풍선입니다. 지난달에는 모자가 함께 공연하는 공연 행사장을 찾아가 멋진 추억의 무대를 만들어드렸답니다. 풍선봉사단은 시월 삼십일일 춘천 명동에서 코로나십구의 철저한 예방을 위한 손소독제를 사용하며 할로윈 축제에 참가한 어린이들과 시민들에게 풍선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요술풍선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했지만 풍성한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서 악기, 페이스 페인팅도 배우게 되었답니다.
칼림바, 오카리노, 색소폰 연주와 시낭송, 마술로 공연 무대를 꾸미고 있습니다. 보는 이들이 기뻐하는 모습에 우리 봉사단원들은 더 큰 감동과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찾아가는 봉사활동으로 요즘 코로나십구로 우울한 하루를 보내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영화 상영과
코로나 예방을 위한 방역봉사 활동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 평상시 많은 어르신들이 이용하는 체력단련실, 탁구장 등의 방역 활동을 하였습니다. 재래시장도 찾아가 방역 활동을 하였지요. 시장 이용객이 많이 사용하는 화장실에 구석구석 더 많이 소독을 하였습니다. 봉사단원은 항상 자원봉사를 할 수 있어 감사하고 그래서 행복하다며 앞으로 기회가 주어지면 성심껏 봉사활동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